방송인 전현무와 이혜성이 결별했다. 두 사람 소속사 에스엠씨엔엠프 씨는 이십이일 당사 소속 아티스트 전현무와 이혜성이 최근 결별했다라고 밝혔다. 이어 전현무와 이혜성은 애초에 서로 신뢰하는 선후배에서 관계를 시작했던 만큼 앞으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조력자로 남을 것이라며 당사는 지금과 다름없이 두 사람을 위한 매니지먼트 활동에 공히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개인 간의 만남이었지만 대중에게 공개된 관계였기에 더더욱 많은 고민과 무게감을 느꼈을 두 사람이다라며 앞으로의 활동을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린다라고 덧붙였다. 전현무와 이혜성은 이천십구년 십일월부터 공개 열애를 해왔다. 특히 전현무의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후배였던 이혜성은 프리랜서를 선언한 뒤 전현무 소속사 에스엠씨엔엠프 씨로 이적해 화제를 모았다. 한편 이혜성은 지난 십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수영 작가의 긴 작별인사라는 제목의 책 일부 페이지를 공유했다. 여기에는 누군가와 늘 함께였던 장소에 더는 그 사람이 없을 때 장소는 이전의 기억을 이룬 낯선 공간이 되어 나를 맞이한다. 익숙했던 집안의 모든 사물이 이제는 생경하게 다가온다.